이것 하나면 굉장히 편리한 영상 작업이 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하니 기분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I'm gonna run, steal your car and leave the city so wild. Go ahead and catch me if you can.
안녕하세요. 로컬필름의 거제도 김작가입니다. 이른 봄이라고 하기엔 아직까지 춥기도 한데요. 나무들이 기지개를 펴고 꽃봉오리를 드리우듯이 우리도 이제 서서히 영상 작업에 시동을 걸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촬영을 할 때 고정샷만 있는 촬영장은 로컬에서는 극히 드문데요. 여러가지 무빙이 필요할 때는 짐벌을 사용하기도 하고 슬라이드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아주 작은 미니 삼각대를 사용해서 여러가지 샷을 구현하기도 하는데요. 이럴 때마다 카메라를 형태에 맞게 조립하고 옮기는 작업이 여간 귀찮은 게 아니었는데요. 이 제품을 사용하고부터는 정말 편하게 장비를 옮기고 있어서 나름 너무 편하다고 생각되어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I am feeling way too.
울란지 claw 퀵 릴리즈 플레이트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직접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물론 내돈내산입니다. 첫번째, 마운트 플레이트와 퀵 릴리즈 플레이트 합산 무게가 불과 오십 그램으로 아주 가벼운데요. 하나의 마운트 플레이트에 다양한 장비에 퀵 릴리즈 플레이트가 설치되어 있으면 간단히 옮겨가면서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간단한 터치 방식으로 너무나 쉽게 장착이 가능했는데요. 동서남북 어느 방향이든 가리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장착이 되었고, 사분의 일 인치 나사선을 이용해서 카메라와 장비에 미리 장착을 하면 되는 방식이었는데요. 고프로나 필드 모니터, 아니 사분의 일 인치 나사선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면 어디에서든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이라 너무 좋았습니다. 고프로 전용 마운트도 판매하고 있긴 했는데요. 그냥 이걸로 사용하시는 게 좋아 보였습니다. 두 번째, 무려 오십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 있는 강한 재질이었습니다. 이렇게까지 튼튼할 필요는 없는 것 같지만 뭐 소비자 입장에서는 튼튼하면 좋은 것 아니겠습니까? 재질이 강철인 것 같은데 정확히는 잘 모르겠지만 굉장히 튼튼해서 떨어뜨리거나 던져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정도로 튼튼하게 잘 만들어진 녀석이었습니다. 이 작은 녀석이 이렇게 튼튼하다니 놀라울 따름이네요. 세 번째 장점으로는 이탈 걱정 없는 튼튼한 락 기능이었습니다. 퀵 플레이트 종류를 사용할 때 제일 걱정되는 게 바로 불안함인데요. 울란지 퀵 릴리즈는 간단한 조작만으로도 편리하게 락 기능이 작동을 했습니다. 체결 시에 딱 하는 소리와 함께 정말 강력하게 잠금이 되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잠금 해제 시에는 두 손가락으로 지그시 누르면 락 기능이 해제되니 너무너무 편리했습니다.
많은 장점도 있는 제품이지만 뭐 또한 단점도 분명한 제품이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단 플레이트 스크류 홀이 하나이다 보니 가끔 풀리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스크류 홀이 여러 개인 제품도 있긴 한데요. 체결해야 하는 삼각대나 짐벌에 체결할 만한 나사가 없기 때문에 크게 유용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에도 뭔가 락 기능을 고안해서 잡아주는 게 하나쯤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물론 제대로 조여 놓으면 풀릴 가능성은 크게 없는데 그래도 사용하다 보면 가끔 풀릴 때가 있어서 조금 찝찝하긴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플레이트를 상시 장착해 놓으면 카메라 단독으로 바닥에 놓기에 불편했습니다. 플레이트가 높다 보니까 정상적으로 놓는 것이 힘들었고요. 때문에 후면을 바닥을 향해서 놓는 게 습관이 되었습니다. 이건 뭔가 주객이 전도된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었는데요. 그래도 뭐 편리함을 위해서라면 감수해야 되는 숙명적인 형태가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중에는 여러 가지 편리한 퀵 릴리즈 플레이트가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제품을 소개해 드리게 된 건 아무래도 가격 대비 훌륭한 퍼포먼스, 안정성의 합격 점수를 줬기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여러 장비를 사용하는 일 인 크리에이터, 그리고 협업 시 같은 퀵 릴리즈를 사용하면 영상 작업 시 꽤나 유용하고 효과적인 촬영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이상 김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